전문 지식과 렘넌트입니다.
나 머리. 전문 지식.
얘들아, 전문 지식이 뭐야? 의사가 되려면 그냥 지식이 있으면 될까?
아니요.
아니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의학적인 지식이 있어야겠죠? 선생님은요, 대학교 때 심리학을 전공했거든요. 그럼 심리학은 뭐 하는 거냐면 사람의 마음을 읽어줄 수 있는 전문 지식을 배우는 거예요. 또 약사가 되려면 뭐에 대해서 공부해야 될까?
약에 대해서.
약에 대해서 공부해야겠지. 그거예요. 자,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 목사님이 되려면 뭐를 공부해야 될까?
목사님들.
하나님을 공부해야 되겠죠. 성경을 공부해야 돼요. 그게 전문 지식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맨 처음으로 봐야 되는 게 있어요. 우리가 전문 지식을 생각하기 전에 렘넌트가 당하는 문제에 대해서 한번 볼 거예요. 우리가 삶을 살다가 문제에 접할 때가 있어. 어떨 때냐면 세상은 의사도 많고 공부 잘하는 친구들도 많고 나보다 수학경시대에 나가서 100점 맞는 친구들도 너무나 많은데 세상은 너무 크고 나는 너무 작아 보여. 그래서 나도 모르게 포기하고 싶고 나도 모르게 어차피 나는 안 되는데 뭐 이렇게 생각을 할 때도 많아. 또 두 번째로는 어제 말씀처럼 뭐랑 뭐가 안 맞는다 그랬지? 뭐랑 뭐가 안 맞을 때.
세상이랑 하나님의 말씀이랑
그렇지. 세상이랑 하나님의 말씀. 나의 상황과 나의 상황, 이게 세상이야. 나의 상황과 하나님의 말씀이 안 맞아서 혼란스러울 때가 있어. 안 맞아. 또 어떤, 미안해요. 또 어떤 거가 또 있냐면 공부하는 거랑 공부랑 하나님의 말씀이 안 맞아. 너네 이런 거 느껴본 적 없어? 예를 들어서 얘들아, 세상에서는 세상이 어떻게 지어졌다고 얘기해? 선생님들이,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세상이 어떻게 지어졌다고 얘기해?
신들이 만들었다고.
그래, 그렇게 얘기해줘?
아니면 그냥 세상에 그냥 우리나라 당부 할아버지 만들었다 그런 거.
오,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 가설들이 있거든? 세상이 지어진 거에 대한 여러 가지 가설들이 있어. 누구는 공룡시대부터 해서 사람이 옛날에 오스트랄로피테쿠스부터 시작해서 점점 점점 원숭이가 지나고 점점점 고릴라가 지내서 사람이 됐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고, 아니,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어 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해. 이렇게 두 가지를 들었을 때 너네가 도대체 뭘 믿어야 될지, 어떤 거를 믿고 살아가야 될지 모를 수도 있단 말이야. 이렇게 너희들한테는 여러 가지 세상의 지식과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기 때문에 너희한테는 헷갈리는 일들이 많을 수가 있어. 그래서 우리가 한번 봤으면 좋겠어. 전문 지식과 영적인 지식에 대해서.
자, 얘들아, 우리가 삶을 살면서 전문 지식을 배우게 돼. 왜냐면 너희들도 나중에 뭐를 가지게 되지? 직업을 가지게 되지. 얘들아, 예를 들어서 핸드폰만 팔려고 해도 그 핸드폰에 대해서 잘 알아야 돼? 몰라도 돼?
잘 알아야 돼요.
알아요.
그치? 이 아이폰이 256기가인지 128기가인지 700 몇 기가인지 알아야 이 핸드폰을 팔 수 있어. 이렇게 우리가 전문 지식이 필요한데 그 전문 지식들이 중요하기는 해. 중요하기는 하지만 그 속에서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 사실적인 부분을 봐야 돼. 그리고 사실적인 부분을 보는 것도 너무나 중요한데 사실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더 봐야 될 거는 영적 사실이 더 중요해. 이게 무슨 말일까? 얘들아, 어른들이 항상 말하지. 얘들아, 너네 거짓말하면 안 돼 라고 얘기하지. 거짓말하면 안 돼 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 거짓말 안 해본 사람 있어 없어? 선생님을 포함해서 없을걸? 봐봐. 우리한테 전문 지식은, 우리한테 들어와 있는 지식은 거짓말하면 안 돼요. 근데 사실적으로는 거짓말한 사람, 거짓말 안 한 사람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리고 거짓말 하지 말라고 한 어른들도 실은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어. 왜 그럴까?
맞아, 맨날 거짓말 뭐 전화할 때 엘비 안 타는데 지금 엘비 탔어 이래요.
아니요, 엄마.
아, 맞아, 맞아. 아, 맞아.
아니요.
아, 막, 아직 안 출발했는데, 가고 있어. 막 이렇게 거짓말 하기도 하지.
맞아요.
아니, 또 있어요.
어, 어,
엄마가 11시 3분이었거든요.
어, 어.
친구 집에 놀다 와가지고. 근데 그 전에 제가 누웠는데 조금 앉아가지고 꿈틀거렸는데 엄마가 12시니까 빨리 자! 해가지고 엄마가 11시 3분인 거야.
<laughs> 맞아. 우리 깨울 때 꼭 몇 시니까 막 일어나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 시간이 아니야. 이럴 때도 있고 또 어떨 때는 진짜 좀 심각하게 내가 마음이 우울하고 공허한데 아니라고 거짓말하고 포장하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어. 이렇게 우리의 지식은 거짓말하면 안 돼 라는 사실이 들어있단 말이야. 근데 사실상 거짓말 안 하는 사람이 없어. 왜 그럴까? 그 영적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어. 왜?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그 거짓의 아비대로 행하고자 하느니라. 요한복음 8장 44절에 나오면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모든 사람은 나도 모르게 거짓의 아비가 나의 주인 되어져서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단 말이야. 나도 모르게. 그러면 이건 잘못된 거야, 안 잘못된 거야?
잘못된.
잘못된 거일 수 있지만 사단한테 속아서 하는 거야. 그러면 혼낼 문제야, 살릴 문제야?
살릴 문제.
살릴 문제야. 그래, 살릴 문제란 말이야. 근데 이걸 못 봤던 전문인이 있었어. 그게 누구냐면 바울이야. 바울. 얘들아, 바울이 맨 처음에 어떤 사람이었냐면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였어. 이 말은 뭐냐면 지금으로 치면 미국의 시민권자야. 그러니까 엄청 좋은 나라의 시민권자야. 그리고 지도자 교육도 받았어. 엄청 그러면은 엘리트인 거지. 엄청 똑똑한 사람인 거지. 또 언어학자이기도 해가지고 성경을 번역하기도 했어.
또 신앙 전문 교육을 받기도 했어. 신앙 전문 교육. 근데 이 모든 걸 받았는데, 근데 바울은 뭐를 몰랐냐면 이 영적 사실을 몰랐어. 그래서 어떻게 됐는 줄 알아? 영적 사실을 몰라가지고 바울은 영적 사실을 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봐봐, 거짓말 하지 마라는 거를 안 지킨 사람들, 만약에 예를 들어서 거짓말 한 사람들을 보거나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보면 다 죽였어. 나도 모르게. 그런 직업을 가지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많은 사람을 죽였어. 나중에는 바울이 하나님을 만나서 영적인 눈이 열려서 내가 뭐 정말 중요한 걸 놓치고 있었구나라는 걸 발견을 했지만, 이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었던 바울이 영적인 사실을 모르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거짓말하는 사람들, 법을 어기는 사람들의 그 영적 사실을 모르고 많은 사람들을 법으로 죽이고 법으로 벌 주고 했어. 그런데 우리가 또 눈여겨봐야 될 거는 다윗이야. 다윗은 맨 처음부터 하나님의 언약을 알았던 친구거든. 맨 처음에 다윗한테 사무엘이 와가지고 뭐라고 했냐면 너는 왕이 될 거야 라고 얘기했어. 근데 나는 얘들아, 나는 왕이 될 사람이니까 어차피 나는 나중에 왕 되니까 나 지금 아무렇게나 살아야지. 이렇게 하면 왕 될까?
아니요.
당연히 안 되지. 그런데 다시 한번 생각해봐. 다윗이 왕이 될 거라고 생각했어.
네.
근데 실은 그러고 나서 돌아간 곳이 어딘 줄 알아?
몰라요.
만약에 왕이 될 거라고 했으면 다 궁전에 들어가서 왕이 될 교육을 받았어야 됐잖아.
네.
그러지 않아? 그게 맞는 말이잖아. 상식이잖아, 그게. 근데 다윗은 왕이 될 거라고는 언약을 받고 어디로 갔냐면 산속으로 가서 목동을 했어.
응?
엥? 이게 무슨 일이야? 산속으로 가서 목동을 했단 말이야? 목동이 뭐야? 목동이 뭐였지, 얘들아?
아,
몰라요.
아, 목동이 뭔지 모르겠지. 목동은 양을 치는 사람들이야. 목동은 양을 치는 사람들이거든? 근데 산속에서 목동을 했어.
응?
근데 목동을 하면서 우리 다윗이 뭘 받는 줄 알아? 산속에 목동을 하니까 어 뭐야? 하나님의 말씀하고 나랑 안 맞잖아. 나는 왕이 될 사람인데 나 왜 목동을 하고 있어야 돼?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어. 봐봐. 나는 왕이 될 사람인데 내가 목동을 한단 말이야. 근데 목동이 뭐 하는 사람이라고 했어? 양을 치는 사람이야. 그래서 왕의 마인드를 가지고 모든 양들을 진짜로 사랑했어. 내가 왕이 될 사람이기 때문에 모든 양들을 백성처럼 보기 시작했어.
그래서 이 양들이 내 백성이다 라고 생각하고 한 마리의 양도 놓치지 않았어. 한 마리의 양도. 이 한 마리의 양도 놓치지 않기 위해서 다윗이 뭐 했는 줄 알아? 이 양을 지키기 위해서 뭐를 배웠을까? 돌팔매질을 배웠어. 돌팔매질을 매일매일 연습했어. 이게 우리가 갖춰야 될 전문 지식이야, 얘들아. 우리가 왕이 될 거를 믿고 우리가 237 5천 종족 살릴 지도자인 거를 믿고 우리가 뭐를 하는 거냐면, 그래서 우리가 영어를 공부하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세계관을 진짜로 알아가고 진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보는 게 우리한테 필요한 전문 지식이에요. 그래서 산속에서 목동으로 살았지만 이렇게 돌팔매질을 배웠어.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됐는 줄 알아? 진짜로 왕이 됐을 때는
아직 살아있어요.
다윗이요?
네.
아니요, 죽었죠. 근데 죽으면서 뭐를 남겼냐면, 너무 중요한 질문이야. 너무 중요한 질문이야. 이번 주 강단 말씀에서 나왔어. 이렇게 왕이 돼서 살아가면서 다윗이 남긴 건 뭔 줄 알아? 왕으로서 남긴 건 뭔 줄 알아? 왕이니까 나를 찬송해. 너 왕이니까 나를 존경해야지. 너 왕이니까 나를 높이 여겨 라고 한 게 아니고, 왕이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만드셨어. 너희들도 하나님이 영적인 왕으로 하나님이 만드실 거야. 그러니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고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고 항상 하나님께 감사해라. 이렇게 할 수 있었어. 이 두 사람을 봐봐. 이 왕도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었고 바울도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었어. 그런데 영적인 사실을 아냐 모르냐에 따라서 한 사람은 죽일 수밖에 없었고 한 사람은 계속 살리는 역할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골로새서 2장 2절에서 3절을 봤으면 좋겠어. 자, 지금 이 시간에 골로새서 2장 2절에서 3절을 한번 볼게요. 아까 다시 그 빌골살 다시 한번 열어보자. 빌골살.
몇 장이요?
2장.
2장.
2장 2절.
얘들아, 이 사람들의 이 다른 점이 어디서 오는 거냐면 골로새서 2장 2절에서 3절 같이 볼게요. 시작. 이는 저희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원만한 이해의 모든 부요에 이르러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맞아. 얘들아, 전문 지식보다 중요한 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지혜와 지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현실을 봤을 때 안 되는 우리를 봤을 때 또 안 되는 친구들을 봤을 때 하나님, 이 친구가 하나님을 몰라서 나도 모르게 나 중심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나도 모르게 내 맘대로만 행동하려고 해요. 나도 모르게 내 유익만을 쫓아요. 그러니 이 친구를 미워하지 않게 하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 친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완전히 해방시켜 주세요 라고 영적인 사실을 가지고 기도하는 렘넌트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해야 될 인턴 과정이 있어요. 인턴 과정이라는 거는, 인턴이라는 거는 연습을 해본다는 말이거든. 연습. 그래서 미리 미래를 앞당겨보는 사실화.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어렵지?
네.
하나님이 우리한테 뭐라고 약속했지? 우리가 미래에 뭐가 될 거라고 약속했지?
왕.
영적인 왕이 될 거라고 약속하셨어. 또 뭐가 될 거라고 약속했지?
영적 서밋.
영적 서밋이 될 거라고 약속하셨어. 또 우리한테 너는 237과 5천 종족을 살릴 지도자가 될 것이다. 너는 이 시대 재앙을 막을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셨어. 그럼 지금 그 언약을 가지고 사는 거야. 하나님, 내가 공부하는 이유, 하나님, 내가 오늘 237과 5천 종족 살릴 지도자라면 내가 이것 때문에 친구랑 싸워야 됩니까?
장난하지 말고.
내가 이것 때문에 엄마랑 싸워야 돼요? 내가 237과 5천 종족 지도자라면 내가 내 이불 상태가 이래야 되겠습니까? 내 노트 상태가 이래야 되겠습니까? 내 공부 상태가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까? 내 자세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하나님한테 질문하는 거야. 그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지혜와 지식을 찾는 방법이에요. 하나님께 질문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래를 앞당겨보는 사실화는 언약을 가지고 질문하는 거예요. 이렇게 질문하고 있다 보면 하나님이 오늘과 현장을 미래화 하시는 거야.
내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윗이 왕이 될 언약을 가지고 목동인데 그냥 산속에서 목동을 할 뿐인데 진짜 왕처럼 행동했어. 진짜 왕처럼 행동했을 때 진짜 나중에 왕이 됐을 때 진짜 하나님이 전달하게 하시는 걸 전달할 수 있었잖아. 오늘 너희의 삶 속에, 오늘 너희의 현장 속에 진짜로 하나님이 살리는 응답, 재앙을 막는 응답을 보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달란트 마켓 친구들을 데리고 오려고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하려고 기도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냥 나 달란트 받고 싶어서 데려오는 건 하지 마세요.
난
내가 달란트 받고 싶어서 데려오는 건 하나님 앞에서 영광이 아니야.
진짜로 너네가 마음에 품고, 아, 진짜 이 친구가 나처럼 하나님 자녀가 됐으면 좋겠다. 나 이 친구가 나처럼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는 법을 배워봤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을 진짜 마음에 두고 기도하면서 응답받아보세요. 어제 수연이가 했던 것처럼. 수연이가 친구를 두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그 친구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오게 할 수 있었던 것처럼 그렇게 응답받아보세요. 그래서 나의 언약을 가지고 질문해서 오늘 그 친구를 살리는 응답, 오늘 재앙을 막는 응답을 누리는 우리 RSS 렘넌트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어떤 지식보다도 그 어떤 지혜보다도 더 중요하고 더 행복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지혜와 지식과 보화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며 매 순간순간 언약을 가지고 질문하여 살리는 선택, 재앙을 막는 선택을 하는 우리 RSS 모든 렘넌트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금 이 시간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서 저희와 함께 하시며 저희에게 힘과 능력 주셔서 말씀을 이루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아멘.